할렐루야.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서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납니다. 그들은 무리지어 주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가까이 하지 못하고 멀리서 주님을 부르죠. 그들은 끈질기게 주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십삼 절에요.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렇게 말씀하죠. 이처럼 우리도 문제 있을 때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소리 높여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한 사람이라도 두 사람이라도 열 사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은 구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지요. 주님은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시더니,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제사장에게 가지요. 아직 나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아직 몸에 진물이 흐릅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가는 거지요. 그들은 가다가 곧 가는 중에 깨끗함을 받습니다. 만일 그들이 믿지 못했다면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병 환자로 제사장 앞에 갔다가 맞아 죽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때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들은 모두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다들 제 길로 가고 한 사람만 돌아와 감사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요. 십오 절 십육 절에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주님은 그를 돌아보면서 남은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묻지요. 그리고 그에게 영혼의 구원까지 선포합니다. 십구 절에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진정한 믿음은 감사로 확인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르고 주님께 감사할 줄 모르고 주님이 세우신 몸된 교회에 감사할 줄 모른다면 열에 아홉 사람과 다름이 없는 거지요. 오늘날에도 열에 아홉이 이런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지 않아야 됩니다. 주일이면 한 주간 삶에서 건져올린 믿음의 열매를 들고 주께 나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며 그 이름을 높여야 되지요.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 주간도 지키시고 함께해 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가 늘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주를 찬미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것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더 큰 은혜 베풀어 주신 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감사의 사람, 은혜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